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서 십 장 일 절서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레위기서 십 장 일 절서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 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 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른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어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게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레위기서 십 장 말씀을 봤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나오는데, 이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의 직분을 위임받은 아론의 장남과 차남입니다. 성막을 완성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렸을 때에 여호와의 불이 나와 제물을 사는 것을 아론도 목도하고 나답과 아비후도 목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에 보면은 각기 다른 향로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는 다른 불을 들이다가 어떻게 죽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일꾼이라면은 어떻게 해요? 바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레위기서 십 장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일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은 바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는 일꾼입니다. 일 절, 일 절에서 칠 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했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임을 당했다 말씀하고 있죠. 일 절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라고 말을 합니다. 성막에서 쓰는 향로, 이걸 갖다가 히브리어로 마흐타라고 하는데, 향로는 불을 옮기는 그릇, 불똥그릇으로 번역되기도 하는데 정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기구의 용도는 번제단 위에 불을 옮겨서 증거궤 앞 성소에 있는 금향단에 향을 피우는 것입니다. 성막에서 쓰는 향로는 번제단에 불을 옮겨서 증거궤 앞 성소에 있는 금향단에 향을 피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누가 하는 거냐? 제사장이 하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인 아론이 들어가서 해야 될 일입니다. 제사장인 나답과 아비후는 번제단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아버지가 해야 될 일, 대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월권해서 하나님 말씀을 범하고 있습니다. 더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명령하시지 아니하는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한 것입니다. 여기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이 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에 보면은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훈해 주시는 말씀이 삼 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삼 절 하반절에 보면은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통해서 뭐를 나타낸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낸다고 그랬습니다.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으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월권하여서 행하면은 하나님의 거룩 나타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어떤 일을 당하냐? 죽는 일을 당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것은 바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꾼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은혜광성의 우리 기도의 동역자들 모든 사람들은 하나 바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은 팔 절서부터 십일 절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는 일꾼입니다. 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마시는 문제를 특별히 다룬 것은 제사장의 임무의 핵심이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분별하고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별하는 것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이가 무엇인가? 제가 신학서적을 읽어보고 주석서를 읽어보니까 이렇게 답을 해놨더라고요. 나답과 아비후가 아론의 장남과 차남이 술에 취해가지고 여호와의 말씀 따라서 행하지 않았던 탓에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주석을 달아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사장이라 해도 술에 취하면은 하나님 말씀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우리도요, 세상의 것에 취하고 술에 취하면은요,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면서 행해야 되는데 누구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술, 술에, 어, 이, 술을 이기지 못하고 술에 제압당해가지고 엉뚱하게 말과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이래서는 하나님의 참다운 일꾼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본문의 문맥으로 보면은 술 마시는 일이 제사장이 회막에 들어갈 때 직무를 행하기 위해서 뭐했다? 금지됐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 전체적인 교훈으로 볼 때 어떤 상황에서든지 술은 여전히 경계할 문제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꾼의 위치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술을 먹을 수가 있지만은 하나님의 일꾼이라면은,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나타내는 일꾼이라면은 금할 줄 아는 우리 은혜 광성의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현대 삶을 살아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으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해가지고 일을 할 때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구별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분별력과 구별력을 통해서 참다운 일꾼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 것에 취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분별할 것 분별할 줄 아는 은혜광성의 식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거룩하고 있지요. 그 거룩함이란 뜻으로 거룩한 용도를 위해서 구별된 모든 것을 가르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것으로 여기서는 성소와 관련된 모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룩하다라는 말은 뭐냐? 온전하다는 의미입니다. 또 속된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속된 것은 바로 뭐냐? 성막 밖에 있는 세상에 속한 것을 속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막 안에 거룩한 것이 아닌 모든 것은 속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속된 것과 거룩한 것, 정한 것, 이것을 분별하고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섬겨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분별력을 주옵소서, 구별력을 주옵소서, 바르게 분별하고 바르게 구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을 살아나갈 때 우리 후손들도 구별력과 분별력을 가지고 바로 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귀한 새벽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역하는 일꾼입니다. 십이 절서부터 이십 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후에 모세는 아론과 그의 남은 두 아들을 보내서 제사장의 특권이 상실되지 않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하반절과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남과 차남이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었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꾼의 사명, 아론으로부터 빼앗고 그 다음에 남은 두 아들로부터 빼앗, 빼앗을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그리고 두 셋째, 넷째 남아있는 두 아들들에게 계속해서 제사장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구별된 하나님의 일꾼들은, 일꾼들을 누가 모세는 도와주려고 애쓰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잘못할 때가 있습니다. 잘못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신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실 때에 우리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일할 줄 아는 귀한 일꾼이 되어야겠습니다. 소제를 드린 후 남은 것은 누룩을 넣지 말고 소제의 예물을 먹어야 할 장소 번제단 곁에서 먹으라. 이건 내가 명령을 받았다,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제사를 드리고도 하나님의 뜻대로 너희들이 먹고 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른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예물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론과 남은 두 아들은 하나님 앞에 두려워한 나머지 그것을 먹을 생각을 못하고 그냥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누가? 모세가 노한 것입니다. 너희들이 두려워하지 말고, 잘못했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 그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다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못한 것 계속해서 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귀담아 듣고 정신을 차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소한 것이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오늘 하루 삶을 살아나갈 때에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은 어떻게 행동하기를 원하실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어, 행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레위기서 십 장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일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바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역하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귀한 일꾼들, 이 새벽에 기도하는 은혜광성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기도의 동역자들 모두 다 하나님의 일꾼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꾼이 되라 말씀해 주셨는데, 부족한 종이 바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꾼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의 기, 기도의 동역자분들 모두 다 오늘 하루 삶을 살아나갈 때에 바른 순종을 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꾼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여 일하는 일꾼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이 험한 세상에서 말해야 될 것, 하지 않아야 될 것, 행동해야 될 것, 행동하지 않아야 될 것들 바로 분별하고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참다운 일꾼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역하는 일꾼이 되라고 말씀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가 배운 대로, 내 감정대로 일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 따라서 아버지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도 은혜광성교회 기원이 있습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소망으로 모이는 교회, 격려하며 모이는 교회, 습관 따라 모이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 속에 있지만 모이기를 힘쓸 때마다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능력 주시옵소서, 은사 주시옵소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녁에는 삼일 기도회로 모입니다. 성도들이 아버지 사모하는 심령으로 모여들게 하시고 모여서 찬양하고 말씀을 나누고 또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의 소낙비가 임하게 도와 주옵소서. 이 나라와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속에 아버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몸속에 주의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주의 보혈을 주시고 주의 능력을 주셔서 후유증 없이 모든 사람이 완쾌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정말 병든 자가 치유되게 하시고 악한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